자, 우리 춤을 추면서 빠바빠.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목사님과 함께하는 만나먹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우리는 바이블 프렌즈죠. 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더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고 싶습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만나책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26일 사무엘하 5장 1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인데요. 말씀 제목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 기도했어요. 다시 한번 더 시작! 먼저 기도했어요. 오늘 어떻게 먼저 기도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 번 읽기부터 가보겠습니다. 한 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면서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소리내어서 읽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어떤 군사가 있는데 이 사람은 바로 블레셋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손잡고 있는 것처럼 도와, 그리고 마지막에 홍수. 다시 한 번 더 블레셋, 도와, 홍수, 이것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을 찾으러 올라왔습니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요새로 내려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쭤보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할까요? 여호와여, 저를 도와주셔서 그들을 물리치게 해 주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내가 틀림없이 너를 도와 그들을 물리치도록 해주겠다. 다윗은 바알 브라심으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치 홍수처럼 나의 원수들을 덮치셨다. 그래서 다윗이 그곳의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멘. 자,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전쟁을 하는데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전쟁할까요 말까요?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이었는데요. 두 번 읽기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여기서 내가 누굴까요? 하여튼 내가에 동그라미 표시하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밑줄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가 어디 있습니까? 쭉 쭉 보니까 17, 18, 19절 말씀 보니까 여기에 내가가 있죠. 내가 같이 보겠습니다.
나와라 참깨. 내가 이런데 가거라, 내가 하나님이 내가 틀림없이 너를 다윗을 도와서 블레셋을 물리치도록 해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물었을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너 충분히 너 혼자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이 너무나 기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하셨는데 내가 너를 반드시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세 번 읽기. 아래 문장에 들어간 절을 찾아서 읽고요. 우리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찾아서 한번 읽고요. 네, 목사님 볼게요. 내가 땡땡땡땡 너를 도와 그들을 땡땡땡땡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 땡땡땡땡은 무엇입니까? 내가 틀림없이 반드시, 내가 반드시 틀림없이 너를 도와서 그들을 어떻게 하겠다고요? 물리치도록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는 말씀인 거죠. 다윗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너무나 기뻤을 것 같아요. 하나님 도와주시니까 겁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말씀을 이해해요. 읽으면 설명드릴게요. 블레셋이 처음에는 다윗을 무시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됐다고 하니까 블레셋은 다윗을 처음에 무시했어요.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만 다스리는 왕이기 때문에 무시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과 싸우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다윗은 블레셋과 싸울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 나갈까요? 전쟁하러 갈까요? 아니면 수비하고 기다릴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요, 늘 가장 좋은 싸움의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순종했더니, 그렇게 싸웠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속해서 승리하는 전쟁을 하게 되었던 거죠. 사울은 블레셋과 싸우다가 목숨을 잃었지만 다윗은 블레셋을 물리치고 크게 싸워서 이겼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 응답하시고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우리 친구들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 친구들 기뻐하시고 반드시 도와주실 겁니다. 오늘 다윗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다윗이 전쟁을 앞두고 기도했던 것처럼 항상 우리도 먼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도 기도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하나님 뜻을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뜻을 구할 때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달라고 기도했는데 우리 친구들도 기도문 작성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할 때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먼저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남아있는 화수, 목, 금, 토 주일까지 만나먹기 열심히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만나서 함께 만나먹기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예! 축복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안녕.